왜 이렇게 대한민국에는 다 자바랑 스프링만 하라고 하는 걸까? 두 번째는 컴퓨터 사이언스 관련돼서 얘기가 좀 있었잖아요. 제가 이제 걸어왔었던, 공부했었던 길을 보면은 저도 컴퓨터 공학과에서 컴퓨터 사이언스는 그래도 배우긴 했지만 그게 제가 외주 프로젝트를 하거나 무언가 앱을 런칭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는 못했던 것 같거든요. 초반에 사실 그걸 아는 것 자체가 너무나 더욱더 흥미를 떨어뜨리고 너무 어려워서 난 아닌가 보다 이렇게 오히려 갔었는데, 정말로 내가 무언가 백엔드 개발자가 되려고 할 때 컴퓨터 사이언스부터 공부하는 게 맞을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일 번 질문, 왜 이렇게 한국은 자바가 많을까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제 개인적인 의견이긴 한데 자바가 한번 시장을 점유를 했기 때문에 거기서 벗어나기 힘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뭐 스프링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스프링 자체도 진짜 너무나 훌륭한 프레임워크거든요. 대다수가 사용하고 기능 자체도 너무 훌륭하다 보니까 굳이 다른 걸로 바꿀 필요가 없는 거죠. 생태계가 고착화되다 보니까 선배 개발자도 스프링, 후배 개발자도 스프링, 다른 언어가 껴들 틈이 많이 없어졌죠. 한국에서는 기술이 선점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파괴적으로 혁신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나오지 않는 이상 잘 안 바뀌는 것 같거든요. 예를 들어 뭐 jQuery도 십 년 넘게 일 등 자리를 지키고 있다가 요즘 뭐 Vue 이런 것 때문에 그제서야 자리를 내줬잖아요.
음.
백엔드 쪽은 스프링보다 더 나은 게 나왔다고 생각이 되지 않아서 그런 게 나오기 전까지는 앞으로도 계속 자바나 스프링 이 트렌드가 지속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코틀린도 결국에는 코틀린으로 스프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스프링 자체를 뭔가 다른 걸로 대체하기는 한동안 길게 보면 십 년 또 힘들지 않을까. 사실 저도 노드 교과서 저자지만 회사에서 스프링 하고 있어요. 물론 저희는, 예, 물론 저희는 노드 서버 따로 있고 스프링 서버 두 개의 서버를 예, 각각 언어 다르게 해서 돌리고 있긴 합니다.
어찌 보면 <laughs> 선생님의 배신이네요.
네. 저도, 저도, 저도 어, 많이 죄송해요.
<laughs>
노드를 전파하겠다는 그 제 뜻을 관철시켰어야 되는데 타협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게 개발자 구인이 너무 힘들어요. 다른 언어로.
아, 스프링으로 찾으면 그래도 꽤 있는데, 특히나 이제 Node, Nest Framework 쓴 사람, TypeScript 쓴 사람도 꽤 없고, 이래서 뭔가 주니어 딴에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요새 좀 익히셔서 개발자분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 특히나 노드나 이쪽에는 시니어가 너무 없기 때문에 스타트업 시작할 때는 노드나 피에이치피, 파이썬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어느 정도 시리즈 A 투자 받고 다들 스프링 부트로 넘어가고 막 이런 편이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도 스타트업 쪽에서 노드를 쓴다든지 아니면 파이썬을 쓴다든지 이런 게 좀 더 비중을 많이 차지하게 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아직 이렇게 뭔가 살로 느껴질 정도는 아닌가 보네요.
어, 스타트업에서 파이썬이나 노드를 많이 쓰는 거는 빠른 개발 속도랑 생산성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쓰는데요. 노드 서버를 계속 반절이나마 쓰고 있는 입장에서 노드 서버 앞으로 계속 가져가도 돼요. 안정성이나 이런 거 다 충분히 검증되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개발자 구인이 힘들어서 스프링으로 바꾸는 것 같거든요. 중간에 막 시리즈 A 이상 돼서 스프링 부트로 바꾸는 이유가 한 방에 뭐 개발자 이십 명씩 채용하려고 하는데 노드 개발자는 시장에 다섯 명밖에 없는 거예요. 자바 개발자는 이십 명이나 다 있는데 현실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대한민국 스타트업에서 씨티오로 이렇게 계속 뭔가 잘 살아남으려면 노드보다는 스프링이다.
저는 백엔드가 언어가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저는 스프링을 작년 말에 처음 배웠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노드처럼 똑같이 할 수 있는 게, 백엔드는 서버라는 개념은 같잖아요.
음.
컴퓨터 사이언스 이런 지식 필요하냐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사실 노드 개발자들의 약점은 multi-threading에 약해요.
음.
왜냐면 노드는 single thread 위주로 코딩을 하다 보니까 multi-threading에 약하거든요. 자바로 넘어갈 때도 처음엔 좀 헷갈렸죠. multi-threading 되고 하니까. 근데 그런 게 다 예전에 배웠던 운영체제 지식에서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결국에는 어떤 서버든지 언어보다는 그 밑에 컴퓨터 지식이 더 중요하구나, 요거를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컴퓨터 사이언스 지식 관련돼서 또 추가로 외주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컴퓨터 사이언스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너무 라이브러리나 프레임워크가 잘 돼 있어요. 직접 치는 코드는 거의 없고 다 라이브러리 코드, 프레임워크 코드만으로 충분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가끔씩 이런 게 있어요. 당일 배송 같은 틈새 시장에서는 기존에 나와 있는 라이브러리나 프레임워크 그대로 가져다 쓰고 싶은데 잘 안 맞는 경우가 있어서 결국에는 커스터마이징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실제 라이브러리나 프레임워크 소스를 까보면 거의 다 씨에스 지식 기반으로 효율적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부분 알고리즘 시간에 그때 졸았던 게 후회된다. <laughs> 네, 그런 게 느껴져요. 컴퓨터 사이언스 지식 필요 없이 그냥 라이브러리만 이렇게 가져다 써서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회사의 도메인이라 해야 되나? 업종? 예, 이런 거에 따라서 자기가 컴퓨터 사이언스 지식을 얼마나 습득해야 되는지 정해진다고 생각을 해요.
혹시 특정 산업군에서는 특히나 알고리즘 같은 게 조금 더 중요하고 이런 산업군에서는 알고리즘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다, 이런 것도 혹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떤 산업군이라고 하면 사실 이게 반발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이쪽은 알고리즘 필요 없어요 하면 막 이제 댓글로 아, 뭔 소리냐, 우리 무시하는 거야, 우리는 뭐 그냥 라이브러리 조립가냐 이럴 수 있어서 제가 그거 언급은 조금 힘들 것 같은데, 궁금해하시는 거 백엔드 로드맵 관련된 거니까 알고리즘이나 이런 거 못하면 돈을 못 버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그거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돈만 열심히 쫓아다니시면 <laughs> 돈 버는 길은 열려 있어요.
그 돈 버는 길이 외주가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어딘가에 정규직으로 들어가서 이제 그 서비스 자체에서 알고리즘이 필요해지기 전에 서비스를 계속 만들어가는 것도 충분히 할 수 있겠고, 실력이 쌓이면 알고리즘을 그때 또 공부하면 되겠고.
그렇죠. 실력이 없어도 돈 잘 버는 개발자가 될 수도 있죠. 정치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아,
네, 제가 시나리오를 한번 세워보자면, 일단 실력은 없는데 블록체인 쪽이 엄청 떴다. 뜨는 산업에서 채용을 많이 하잖아요. 원래라면 못 들어갈 회사에 채용을 많이 해서 들어가요. 개발은 당연히 좀 떨어지는데 말빨이 좋고 막 인맥 쌓는 거 이런 거 잘하고 아부 잘하고 살아남아서 이직할 때 전 회사에서 몇 년 버티면서 어마어마한 거를 했다. 프로젝트 같은 거는 사실 누가 얼마만큼 비중을 차지했는지 모르잖아요.
그쵸.
이거 다 내가 했다. <laughs> 그런 식으로 해서 몸값 높여서 이직해서 거기서 이제 또 실력 떨어지니까 다시 또 이제 정치질 열심히 해서 그런 이제 테크 트리 그런 것도 되고, 제가 여기서 많이 느꼈던 게 개발 쪽은 실력이랑 버는 돈이랑 어느 정도 상관관계는 있는데 비례하지는 않는다.
아,
이걸 확실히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아, 저도 좀 공감이 되는 게, 이제 개발자 입장에서 굉장히 잘한다라고 하는 게 진짜 개발을 뭐 미친 듯이 잘하고 이것도 너무 중요하겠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개발 능력을 남이 아는 거, 그 사람이 나랑 같이 뭐 기획할 때도 도움을 주고 서비스에도 계속 영향을 미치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한데, 개발에만 엄청 빠져 계신 분들을 보면은 내가 잘하면 알아주겠지 하는 것도 있었던 것 같아서 이번 개발자 로드맵의 그 부분도 한번 그러면 녹여서 뭐 예를 들어 한 삼 년 차 정도의 이커머스 개발자가 이제 되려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계속 막 설계랑 뭐 에스큐엘 튜닝이나 서버 언어 공부하는 걸 넘어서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개발 지식을 남과 계속 협업을 더 열심히 하려고 해서 뭐 몸값을 더 띄워보고, 개발자에서 더 넘어서서 개발을 잘 아는 기획자가 될 수도 있고 프로젝트 매니저가 될 수도 있고 직군들을 많이 보여주는 걸로 풀면 도움이 좀 많이 될까요?
뭐 개발을 잘 해야 되는 게 당연히 기본 소양이긴 한데 해가 가면 갈수록 의사소통 능력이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나중에 뭐 피엠 되거나 그런 걸 떠나서 지금 당장 일할 때도 의사소통이 잘 돼야 프로젝트가 잘 굴러가거든요. 팀원 이렇게 구성이 되면 저 사람은 좀 뭐야 의사소통 전혀 안 되는데 개발 너무 잘하는 사람 딱 한 명 저기다가 꽂아둬서 어려운 일은 그 사람 주고 나머지는 그 사람 보조하면서 열심히 의사소통으로 협업하면서 이러면 진짜 잘 굴러가더라고요.
음, 음, 아.
이런 걸 소프트 스킬이라고 하죠. 백엔드 로드맵 이런 거 할 때 좀 소프트 스킬적인 것도 같이 추가해 주시면 주니어나 입문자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협업하고 커뮤니케이션하고 뭐 기획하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한다. 소프트 스킬 쪽을 조금 더 이런 식으로 쌓아보면 이런 직군들의 길이 열려요. 만약에 내가 하드 스킬 쪽으로 영향을 갖고 있다면 뭐 이런 쪽으로 가시면 직군이 더 이런 게 생긴다. 이런 식으로 한번.
뭐 소프트 스킬이 좋아야 그리고 하드 스킬도 성장을 꾀할 수 있는 게, 의사소통 잘 되는 사람한테 뭐 하나라도 더 알려주려고 하지, 개발자분들 중에 의사소통이 진짜 잘 안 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분들한테는 굳이 막 코드 리뷰 해봤자 째려보기만 하고 <laughs> 고맙다고 피드백도 안 해주고 그러면 이제 점점 떡 하나 더 줄 거 안 주게 되고 이런 거잖아요.
음.
어느 정도 사람들과 어울려 지내면서 그렇게 친하다 보면 이제 좀 얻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소프트 스킬이 만약에 부족하신 분들은 소프트 스킬 향상을 위해서도 많이 노력을 해야 된다. 네, 정말 많이 느끼고 있어요.
음. 내가 무언가를 공부를 해서 그 능력을 갖췄다라고 검증해내는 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실제로 그 능력을 한번 써보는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제로초님 영상도 봤었을 때 공부를 하고 그냥 마는 게 아니라 내게 진짜 되려면 실제로 이걸 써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듣고 아, 오케이, 나 열정 엄청 불태워서 뭔가를 해봐야겠다, 외주도 한번 해봐야지 하는데 생각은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너무나도 어렵잖아요. 초반에 내가 언어 공부하고 프레임워크 공부하고 서버도 대충 어떻게 굴러가는지 알겠는데 뭐 말도 뭐 한국말이니까 할 수 있겠지 하는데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의 첫 걸음에 이렇게 멈칫멈칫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분들에게 어떻게 시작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다, 이런 팁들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뭐 외주 같은 거 주니어 분들도 상당히 관심이 많더라고요. N잡 해가지고 부업하고 이런 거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사회 경험 이런 게 좀 있어야 되는데 제가 그래서 외주를 아주 추천을 드리는 게 보통 첫 외주를 거의 다 망하세요.
음,
네. 또 아니면 열정페이 하거나 현대판 노예가 되시거나 그것도 어느 정도 쓰라린 경험이지만 도움이 진짜 많이 되는 경험이었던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그렇게 고통을 받으셔라 이런 건 아니지만 요즘 막 커뮤니티 이런 데서 어느 정도는 질문을 한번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외주하는 선배들의 교훈을 한번 글로 써라도 읽고, 아 이런 거는 꼭 피해야겠다 이런 정도 감만 갖고, 뭐 글로 이렇게 외주할 때 절대 만나면 안 되는 클라이언트 이런 거 보더라도 겪는 거랑 좀 다르잖아요.
네.
최대한 외주를 책으로 배웠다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텍스트라도 많이 읽어서 기본 지식을 쌓고 현실에 부딪혀보는 거.
음,
어떻게 해야 뭐 잘할 수 있다, 엘리트 코스 같은 게 있는 게 아니라 몸으로 익히고 협상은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것들.
음, 음,
특히 또 개발자분들이 협상 같은 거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책으로 배우거나 남이 알려주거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많이 해봐야 되는 것 같거든요. 결국에는 많이 부딪혀보는 거. 그러면서 이제 발전시켜야 되는 소프트 스킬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또 이 이력을 보면서 신기했던 게 글로벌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전담 개발자가 있는데 이건 혹시 어떤 건가요?
과기부인가 산업통상자원부인가 프로젝트 중 하나인데요. 오픈소스 개발자를 양성을 하고 있거든요, 정부가. 오랫동안 하는 건 아니고 일 년 정도 용역 계약을 맺고 다달이 뭐 이백오십만 원 정도 주는 그런 프로젝트예요.
용역?
제가 이걸 어떻게 하게 됐냐면 블로그 같은 거 하는데 블로그도 뭔가 자기만의 것이고 좀 협업을 한번 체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협업할 수 있는 거 뭐 있을까 하다가 오픈소스에 이거 자유롭게 기여할 수 있잖아요.
네네.
제가 그때 React 공부를 하고 있어서 React 오픈소스에다가 좀 기여를 했는데 뭐 나름대로 한 스타가 이천 개? 그 정도 있었거든요.
아,
문서부터 해서 기능적인 거 이제 기여는 문서부터 하는 게 제일 좋아요.
<laughs> 네.
오타 찾기가 기여하는 가장 날로 먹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네.
오타 찾아주다가 이제 이런 거 기능 뭐 옵션 같은 거 하나씩 늘려준다든가 그런 식으로 기여를 하다가 오픈소스 원래 관리자가 자기 힘들어서 못하겠다고 그만두는데 그거를 저한테 준 거예요.
오,
그때 이제 스타가 막 이천 개가 넘는 거를 그냥 제가 공짜로 받은 거니까. 아, 근데 사실 그때도 제가 그거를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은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오픈소스처럼 놔두고 뭐 이슈 제기하고 pull request 날리는 거 막 이런 거 머지해주고 그런 것만 하고 있다가 스타트업 나와서 외주를 할 때 부업으로 소득을 올릴 만한 게 없을까 하다가 체커라고 거기 개발자분한테 추천을 받았어요. 정부에서 해주는 게 있는데 React Go라는 오픈소스 이걸로도 충분히 지원이 되고 쉽게 면접 합격할 수 있을 것 같다.
음.
진짜로 된 거예요. 일 년 동안 업무가 풀타임으로 React Go 오픈소스를 관리하면 되고 겸업 같은 거 같이 할 수 있어서 다른 외주하면서, 그래서 저는 막 선릉에 공유 오피스? 그거 자리까지 다 주거든요. 비용 없이 진짜 월급 받으면서 또 오픈소스 관리하고 거기서 외주까지 같이 하고 어, 좋은 기회였어요.
제가 오픈소스를 앞으로 이렇게 만들 거예요는 아니고 가지고 있으면 뭔가 대한민국 정부랑 이렇게 엮여서 내가 글로벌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전담 개발자다 이렇게 등록이 되는 건.
그게 자기가 안 갖고 있어도 돼요. React라고 하면 React가 만약에 지금은 한글화가 되어 있지만 React를 저는 한글로 만들 거예요.
음.
React 문서를 한글로 번역해주는 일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서류를 제출해서 면접만 보면 되거든요. 마지막에 성과 발표가 있어서 성과 발표까지 하면 되는 거라서 생각보다 진입 장벽이 좀 낮아요.
대신에 경쟁은 좀 치열해서 기존에 했던 분한테 추천받고 이러면 좀 더 좋긴 하거든요. 그냥 단순히 기여하는 것만으로도 가능하고, 저는 풀타임이었지만 풀타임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두 시간이었나 파트타임이 또 따로 있어요. 퇴근하고 나서도 할 수 있는 오픈소스 관심 있는 분이나 아니면 뭐 무수입 관심 있는 분들은 매년 특정 시기에 지원서를 받거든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지금 바로 검색했더니 이천이십 년 공개 소프트웨어 개발자 센터 이건가요?
어, 네, 맞아요. 아, 정보통신산업진흥원.
아,
저도 처음 알았어요. 이렇게 정부에서 <laughs> 오픈소스 발전을 위해 자리를 마련해주고 있다는 게, 이거 완전 좋다.
오. 오. 진짜 저도 처음 알았어요. 살아오신 삶이 다이나믹하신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힘들었어요. 다이나믹한 만큼. <laughs> 그때는 진짜 열정이 넘치고 개발이 너무 재밌었는데 지금은 너무 힘들어서, 사실 원래 저는 취미도 코딩이었었거든요. 취미를 아예 다른 걸로 바꿔버렸어요.
혹시 어떤?
뭐 쇼핑하고 막 뮤지컬 보고 막 드라이빙하고. 처음에는 취미가 코딩인 게 덕업일체라고 하나?
음, 네네.
덕업일치? 너무 좋았는데 어느 순간 슬럼프가 오고 제가 번아웃을 세 번이나 걸렸어요. 주변 사람들이 저보고 다 막 스트레스 관리 계속 하면서 막 집에 가서 막 거북이 등도 쓰다듬고. <laughs> 보안이나 배포 이런 거는 대기업들이 경험이 많잖아요.
네.
사실 서비스 개발 측면에서는 수준 차이가 그렇게 나지는 않고, 저도 진짜 실력을 기르고 싶으면 돈이 걸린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